벤이랑 아 할만한데 베니가 만만 상대는 결코 아니죠? 이러면은 좀 만만해짐. 그리고 아빠. 오, 예. 누가 그런 거 하래요. 그럼요. 망한 거를 살립시다. 어떻게 살릴까? 이렇게 살려야죠. 뭐 때리는 거 말고 방법이 있나, 그죠? 여기서 장풍. 와우, 지르기 뭐야. 누가 그렇게 지르래요. 지르지 마. 어, 쉣? 런. 까비. 오, 예. 아, 더 때릴걸. 크게. 저걸로 캐치하지 말고. 런! 저리 가시고. 저걸로? 어! 이거 어때? 아직 끝나지 않았다. 지훈님 어서오세요. 아, 지발. 나이스! 열받겠다. 운이 좋았네요. 근데 사실 그렇게 고전할 것도 아닌데 제가 운영이 별로 안 좋았네요. 오, 쉣. 이거 큰일났는데요? 어떻게 해야 이길까? 개목걸이다. 이거 안 떼죠? 잡아, 저기. 오, 쉣. 잡혔어요. 잡으려다가. 오, 예. 아따. 존나 안 나가네. 누가 그런 거 하래요. 아, 쉣. 저거 아픈데. 너무 아파요. 아우, 쉣. 야, 잠깐만 기다려봐. 할 게 없다. 아, 이거 때린다고 드라마틱하게 달리진 않는데. 이건 달려지죠? 자, 역전. 어딜 감히 질러. 아, 근데 또 괜히 힘든데. 오. 아. 이게 왜 나가요? 다행이다. 더 큰 걸 때려가지고. 이게 왜 나가? 이, 나 이거 있어. 소래.
자, 여러분 아직 안 끝났네요? 어딜 굴러? 창풍 죽방. 어! 오잉? 나 장풍 쓰려다가 대공기 있으니까 이게 나가네? 피해. 아야. 어딜? 아, 아. 아니, 미치셨나요? 좋아요. 아, 막 아프다 이거. 어, 실수. 그럼 내가 할만하지? 자, 할만해요. 좋아, 강손 뭐야 판정. 근데 또 한 방 때리면은 모르죠? 이렇게. 자, 존나 아프거든요. 나빠 못했어. 와, 저게 또 저렇게 돼? 개뽀로. 나이스. 이천이 위에서 굳이 구십육 부금을 갖다 쓸 이유는 없었는데 구십구에서 이천이 드림매치인데 왜 옛날 부금을 갖다 쓰냐고. 어, 어때? 아파요? 어. 아, 뭔가 잘 안, 안 터지는데? 터지네요? 자, 이거 게임 터졌다. 계속 가드를 안 해요. 어, 이제 나법해. 어, 왜 안, 안 나가? 어, 이, 소리했어. 가드유지. 어, 가켄 안 치네. 안, 왜 안 나가, 가켄. 붐 좋다. 이거 어때? 아, 안 맞네요? 오, 예. 막아주고요.
나이스. 개꿀. 굴러. 왜 이렇게 렉이 심해? 흑, 흑, 퍼. 못 막는 건 백합이 온라인에서는 존나 막기 어렵지. 감당 가능해? 왜 흡이 나가? 현재 잡아주고 망했네요? 야, 그래도 내가 더 잘해. 오, 아픈데요? 아직 포기한 사람의 움직임이 절대 아니야. 그러니까 저도 열심히 합시다. 오, 예, 좋아요. 와, 진공 편수부 바로 하네. 아, 아, 뗄걸. 괜 쫄아가지고. 어, 모두 안 나갔어. 모두가 왜 안 나가? 네? 아, 지는 거 아닙니까? 그래, 지르면 뭔가 될까봐? 되네요. 구른 다음에 잡기. 어, 슈캔 픽살이. 좋아. 장풍. 어, 가드 유지가 안 됐어요. 근데 개꿀. 저게 안 맞네요. 맥스투가 맞아가지고 오히려 거리가 벌어졌죠. 나갔네요.